어때?
형 잊을 수
그럼
네, 이날 두 사람이 처음 만났기 때문에 그 노래가 나올 수 있었던 거예요.
라일락 꽃향기.
그랬구나.
라일락 꽃향기.
모르셨어요?
한상우 선생님.
오래 기다렸어요?
아니요.
아, 라일락 향기 좋다.
좋다.
라일락 그 말이 뭔지 알아요?
네. 젊은 날의 초상.
그럼 다섯 잎으로 된 라일락을 남몰래 먹으면 영원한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알아요?
정말요?
여주씨가 오기 전에 하나 찾았거든요. 자, 한번 먹어볼래요? 그거 쓰자고 뱉으면 안 돼요. 그럼 영원한 사랑이 깨져요. 사랑은 그렇게 쓴맛도 있는 겁니다. 안녕하세요. 상훈이 형 후배 강인우입니다.
아, 스탑! 이날 처음으로 여주가 현우에게 호감을 갖게 되는 거죠.
왜?
그?
아, 여자들은 저렇게 꽃 씹어먹고 놀래켜주면 좋아하게 되는 거야?
뭉개하네.
아이고, 넘어가.
아, 아, 아.
죄송합니다. 저 다른 사람인 줄 알고 죄송.
아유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저기요, 상훈이 형 후배 강현우입니다. 제가 누구라고요?
아, 상훈이 형 후배 강현우 씨.
저번에 블루아지트에서 봤는데 저 기억 못 하시죠?
아, 기억해요.
저 여주씨 얘기 많이 들었어요.
아, 저도요.
어떻게요?
어, 얼굴 작고
얼굴 작고
과격하고 검정색 좋아하고 무섭고?
과격하고 어, 검정색 좋아하고 무섭고 정답!
여주씨!
상훈이 형 여기서 만나기로 했어요?
아, 네.
여주씨!
여주씨
따라오세요.
아, 저,
여기요!
여주씨!
여기요, 선생님!
여주씨!
여기 있어요, 여기요!
여주씨!
여기요, 선생님, 여기 있어요!
그때 블루아지트에서 노래할 때 진짜 예뻤어요. 그럼 데이트 잘하세요.
아, 저 데이트하는 거 아닌데.
에이, 거짓말.
여주씨!
진짜 아닌데.
스탑! 선생님, 여기서 노래 하나 넣을까 하는데 이 노래는 어떠세요? One, two, three, four. 어제는 말 못한 것뿐이에요. 할 말은 딱.
잠깐만! 야, 이놈아. 지금 이 상황에 그 노래가 왜, 왜 이러고 있냐? 이게, 이게 어울린다고 생각하냐?
아, 그럼 선생님 같으면 뭐가 좋겠는데요?
아이, 뭐 글쎄 그거보단 이게 낫겠네.
진부하다 진부해.
선생님.
왜 기다리셨죠?
아니에요, 괜찮아요. 선생님 목마르시죠? 제가 가서 맛있는 거 좀 사올게요.
아, 제가, 제가 갔다 올게요.
아, 아니에요. 이런 건 선생님이 하는 거예요. 잠시만요.
제가 갔다 올게요.
아, 선생님. 선생님, 선생님이시잖아요. 잠시만 기다리세요. 참, 정말.
그댄 한 줄기 햇살처럼.